자, 필수예제 칠 다시 이 번 문제인데, 자, 얘는 사각형 안에 대각선이 나왔지. 원래 이 모양이 어떻게 된 거야? 원래 모양이 얘하고 평행하게, 이게 그리기가 조금 어려운데, 이렇게 지금 얘하고 평행하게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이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요 십이가 요게 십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가 십육이 되는 거고, 요 안에 있는 각이 육십 도가 되는 거야. 그래서 평행사변형 구하는 거와 거의 흡사하게 구해주는 문제야. 어, 왜? 얘랑 평행하게 선을 그어줬기 때문에. 그래서 원래는 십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지. 근데 절반이지. 두 개가 다 합동. 지금 그림이 이상해서 그래. 다 합동이니까 여기에다 얼마를 곱해줘? 이분의 일을 곱해준 거지. 그래서 구하는 게 요거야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. 자, 약분해주면 일, 팔, 일, 육, 육, 팔에 사십팔 루트 삼이 되지. 자, 이렇게 풀어주는데 이제 그림을 안 그리고 그냥 바로 가자. 얘는 어 백삼십오가 나왔으니까 얘는 백팔십에서 백삼십오를 뺀 사십오 도를 이용해서 구해야지. 자, 그럼 얘 어떻게? 이분의 일 적어주고 곱하기 두 대각선 이십 곱하기 십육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. 자, 사인 사십오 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이라고 했지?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. 자, 그럼 얘는 약분해서 십이 되고 얘는 약분해서 팔이 되니까 두 개 곱하면 팔십 루트 이가 되지. 자, 어렵지 않게 나올 문제들이었고.